여러분 안녕하세요. 날묘입니다. 오늘은 4월 24일 수요일이죠. 일상 라디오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알림 소식을 보시면요, 이벤트 아이템들이 조금 복원을 했습니다. 소개를 좀 해드릴게요. 첫 번째로는 숲속 그림 교실, 두 번째로는 꿈나라 쿠션, 세 번째로는 나만의 게이머룸, 게이머룸이라고 해야 되나? 이거 발음 잘해야 돼. 나만의 게이머룸. <laughs> 그리고 식기 전문점, 요렇게 총 4가지가 reissue가 되었습니다. 참고로 날묘 같은 경우에는요, 게이머룸 러그를 2개를 더 만들어줘서 총 8개를 채운 상태이고요. 이쯤 되면은 여러분들한테 몇 개의 아이템을 얼만큼 만들면 좋을지 소개를 해드리는 게 맞겠죠? 우선은 제가 추천해드리고 싶은 아이템은 숲속 그림 교실에 있는 여기 보이시는 아트스쿨 의자랑 그리고 아트스쿨 이젤입니다. 이거를 추천하는 이유는 크게 두 가지예요. 첫 번째로는 동물 상호작용이 된다라는 점과 이젤이랑 여기 보이시는 스쿨 의자 두 개가 사이즈가 1 곱하기 1 사이즈거든요. 그래서 생각보다 그렇게 크지가 않습니다. 무엇보다 아트스쿨 의자에는 플레이어인 제가 앉을 수가 있어요. 저는 그게 가장 큰 메리트라고 생각을 하는 점 중에 하나이고, 나름 만약에 여러분들이 만드신다라고 하시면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되실 것 같으시고요. 저는 복원재료가 좀 넉넉하게 있습니다 라고 하시면은 아예 동물 상호작용만 있는 1 곱하기 2 사이즈의 여기 보이시는 모델 이젤 세트를 만들어 주시는 것도 저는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해요. 참고로 두 개가 다릅니다. 하나는 꽃이고 하나는 모델 이젤 세트입니다. 요거 두 개 비교하셔가지고 구입을 하시면 되실 것 같으십니다. 내면님, 그러면 이거 벽은 별로인가요? 아니요, 벽은 별로이지는 않아요. 이게 잘만 활용을 하면은 파티션 같은 느낌으로 나눌 수 있는 거긴 하지만은 복원 재료가 5개 <laughs> 정도 들고 이거를 대처할 수 있는 아이템은 저는 다른 것도 있다라고 보기 때문에 여기서는 굳이 추천을 해드리지 않습니다. 두 번째로는 꿈나라 쿠션 아이템이에요. 여기에서는 요게 여러분 동물 상호작용이 아주 기가 막힙니다. 너무 귀엽지 않나요? 동물이 이렇게 낮잠을 베고 쿨쿨 자는 상호작용이 있는 아이템이고요. 여기에서는 여러분들 꼭 만들어주세요라고 하는 아이템은 없습니다. 다만 뭔가 캠핑카라던가 캠핑 장이 아니라 캠핑카라던가 오두막에 요런 소소한 디테일을 좀 추가를 하시고 싶은 분들이라고 하시면은 만들어주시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나만의 게이머룸, 이거 발음 잘해야 돼. <laughs> 나만의 게이머룸이라고 하는 요 아이템이고요. 보시다시피 날묘는 그 당시에 만들 수 있는 것들은 많이 만들었습니다. 여기에서 제가 개인적으로 추천을 해드리고 싶은 아이템은요, 러그예요. 이게 사이즈가 4 곱하기 4, 4 곱하기 4 사이즈고, 이거를 6개를 배치를 하시면은 아마 오두막에 딱 맞는 사이즈가 될 거거든요. 그리고 요런 러그가 하나 있으면 생각보다 퍼블릭 같은 느낌으로 꾸미기가 괜찮습니다. 지금은 요게 cute로 나와 있기는 한데 이 게이머 아이템 자체가 약간 퍼블릭 같은 느낌도 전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된다라고 하시면 러그 2개 정도는 만들어주시면 되실 것 같으시고요. 날묘님, 그러면 이거 TV는 별로 안 쓰는가요? 글쎄요. 이게 묘나리 방도 그렇고 이거는 여러분들한테 묘나리 방으로 해서 소개를 해드리는 게 가장 빠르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게 TV가 괜찮긴 하거든요. 근데 아쉽게도 저기를 지나갈 수가 없어요. 지나갈 수 있었으면 훨씬 더 좋았을 것 같기는 하지만 아쉽게도 지나갈 수가 없고요. 날묘 꾸민 걸로 해서 보여드리는 게 가장 빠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렇게 지나갈 수가 없어요. 사이즈는 1 곱하기 2 사이즈고 그냥 진짜 벽에 착 달라붙는 듯한 느낌이 들기는 하고, 이게 좀 많으면 사이즈가 아예 크고 많으면은 전광판 같은 느낌으로도 연출이 가능할 것 같기는 한데 아쉽게도 사이즈가 요 좀 작은 사이즈 밖에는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제가 추천하는 거는 러그 정도이고요. 당시에 여기 보이시는 요게 최종 보상 아이템인데 되게 귀엽지 않아요? 이게 동물 상호작용이 있었나 없었나? 잘 기억은 안 나지만은 있었으면은 아마 지금 쪽 동물 친구가 여기에 있었겠죠? 아마 없고 그냥 최종적으로 만들어지는 아이템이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그래서 이 정도면은 솔직히 동물 상호작용이 없어도 통영 이벤트 치고는 혜자지 않나요? 저는 나름 혜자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마지막으로 식기 전문점입니다. 여기에서는 크게 여러분들한테 이거는 꼭 만들어주세요 라고 하고 꼭 만들어주세요 라고 하는 말씀드리는 아이템은 아쉽게도 없습니다. 그냥 인테리어 소품으로 한두 개 정도는 괜찮긴 하지만은 이거는 꼭 만들어주세요 라고까지는 말씀드리기가 조금 애매해요.
자, 그래서 어쨌든 제가 추천을 해드리는 거는 숲속 그림교실에서는 의자랑 그리고 이젤, 꿈나라 쿠션에서는 동물 상호작용이 되게 되게 귀여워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베개 하나 정도, 그리고 게이머 룸에서는 여기 보이시는 러그를 만들어 주시는 거를 추천을 해드립니다. 나쁘진 않아요. 아, 그리고 이거 가발 귀엽죠, 여러분? 양갈래에다가 여기 불빛이 들어옵니다. 요즘 약간 버튜얼, 버튜버 분들 같은 느낌도 나기도 하고, 이거 인테리어 코디만 잘하면 귀엽기는 하거든요. 그리고 날묘 캐릭터도 요걸로 캐릭터 한 거를 저장을 해서 쓰고 있기 때문에 요거 나름 괜찮습니다. 근데 리프 머리라서 좀 그렇긴 한데 괜찮다라고 하시면 저거 머리 사시는 것도 추천을 저는 해드려요. 다만 퍼블릭 같은 느낌이 cute한 느낌이기 때문에 그거를 꼭 감안을 하시고 만들어 주셨으면은 좋겠습니다. 열심히 저는 궁디팡팡 중이에요. 우리 집 꼬냉이가 이상하게 내가 이거 일상 라디오를 녹화를 하고 있으면은 외로운가 봐. 자꾸 이렇게 궁디팡팡을 해달래. 그래서 정말 정말 열심히 궁디팡팡 팡팡팡팡팡 하고 있는 중입니다. 최종적으로 보상 만드는 거는 내일 한 번 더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니면 내일 모레라도 다시 소개를 해드릴 수도 있고, 제 생각이지만 내일이나 내일 모레 프리뷰가 뜰 것 같기는 하거든요. 그래서 프리뷰 나오는 타이밍에 맞춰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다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일상 라디오는 여기까지예요. 여러분, 날씨가 아직까지는 춥습니다. 좋은 저녁 보내시고 저는 다음번 일상 라디오로 찾아뵐게요. 안녕! 안녕해. 랑이도 안녕해. 고냥이? 고냥이? 안녕!